플랜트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렵게 될 생각을 하시죠. 대부분의 분들이 플랜트를 그냥 공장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쉽게 말해서 플랜트를 한번 정의를 해볼게요. 저는 학생 때였기 때문에 이쪽 분야에 어떤 프로그램을 쓰는지 이런 정보가 많이 없었습니다. 단순히 그 프로그램 사용법을 익히는 것보다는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알고 있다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커피라는 거를 가지고 플랜트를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정해진 부지가 있고, 이 공장은 1, 2만 병의 커피를 생산을 해야 된다. 원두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한 라인에서는 이 원두를 받아서 가는 그런 기계들이 들어가야 될 거고 또한 라인에서는 물이 들어가서 결국은 커피가 완성을 해야 될 거예요. 그렇다면 라떼를 생산하는 공정에서는 우유가 또 들어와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나의 플랜트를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재료들이 파이핑을 통해서 들어갈 거고 물의 온도는 맞는지, 압력을 어떻게 줘야 될지. 개측 장비들이 필요할 거예요. 대장 그룹에서 진행하는 개측 장비들, 인스트루먼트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처음 플랜트를 접하셨을 때 그런 막막한 부분을 저희가 조금씩 짚어 드리면서 컨셉적인 부분, 기본적인 부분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할 거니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것 같습니다. 건축 설계를 한번 예로 들어볼까요? 일반 설계 사무소라던가 건축을 하기 위해서는 처음 개념 설계가 들어가고 그 개념 설계, 컨셉을 기준으로 해서 기본 설계가 들어가고 중간 설계가 들어가고 그다음에 상세 설계가 진행이 됩니다. 이 상세 설계라고 하면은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러니까 시공할 수 있는 도면이 이 상세 설계 단계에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플랜트도 전반적인 워크 프로세스는 비슷하다고 볼 수는 있지만 그 용어라던가 거기서 나오는 산출되는 아웃풋들이 약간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긴 해요. 예를 들어서 컨셉설 디자인 기본 설계 부분을 일반적으로 플랜트에서는 피드 단계라고 합니다. 프론트 엔 엔지니어링 디자인이라는 약자인데요. 디자인을 하기 위한 시작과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피드 단계를 거쳐서 시공사를 EPC사라고 하는데요. 이 EPC사라는 게 결국은 실시 설계 단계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E가 엔지니어링, 기본적인 설계죠. 그리고 P가 프로큐먼트, 구매와 조달입니다. 시공을 하기 위해서는 뭔가 자재들이라던가 기계라던가 이런 것들이 현장에 들어와야지만 시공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역할을 해주시는 게 바로 이 구매, 프로큐먼트 쪽이고요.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시공을 하는 조직이 컨스트럭션 조직이 되는 거죠. 그래서 EPC 사라는 건 설계, 구매, 시공 이세 가지의 업무를 다 통틀어서 EPC라고 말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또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시운전이죠. 이 시운전을 바로 커미셔닝이라고 하는데요. 이 시운전까지 그리고 더 간다면 유지 관리가 있지만 이번 시간에는 이 피드 단계, 그리고 EPC 단계, 이 시운전 단계 이세 가지의 프로세스에 대해서 좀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피드 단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요즘 EPC사들이 가장 주요 과제로 생각하시는 게 피드를 수행하는 부분을 많이들 고려들 하고 계시죠? 결국 EPC, 실시 설계를 하기 전에 입찰이 뜨거든요. ITB라던가 아니면은 전체적인 플로플랜이라던가 ITB 안에는 설계서부터 시공까지 발주처의 어떤 요구사항들이 상세하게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입찰 때이 ITB 기준으로 해서 코스트, 입찰가를 산정을 하셔야 됩니다. 또한 그 피드 단계 때 작성한 PFD, 플로우 다이어그램을 가지고 이제 P&ID 해서 이건 파이핑 인스트먼트 다이어그램이라고 해서 프로세스 팀에서 작성하는 P&ID를 기준하고요. 또한 플로 l 플랜, 전체적인 공장 에 대한 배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플로 플랜이 결국은 건축에서 말하는 배치도라고 보시면 돼요 프로세스 에어리어 뭐 탱크지 에어리어 여러 가지 뭐 빌딩 에어리어 여러 에어리어들이 있고 거기에 배치되어 있는 주요 기기라던가 컨셉들이 플로 플랜 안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피드 단계 때 나오거든요 플랜트는 굉장히 많은 부서들 아, 디서 플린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부서들이 같이 협업을 하는 곳이거든요 그렇다면 건축 토모 전기, 개장, 배관, 기계들이 실시설계를 시작하기에 앞서 이제 백 데이터가 되는 거죠. 어떤 식으로 이 플랜트를 수행을 할 건지에 대한 어, 발주처의 어떻게 보면 리콰이먼트 요구 사항들이 여기에 다 정리되어 있는 기본 설계 컨셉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실시설계를 진행할 EPC사들은 이 피드에서 나오는 아웃풋을 기준으로 입찰에 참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EPC사들이 왜 피드를 하려고 하냐. 결국 계획 설계를 기반으로 해서 실시 설계가 쭉 이루어지기 때문에 피드를 했다면 실시 설계를 하는 거에 있어서 설계를 파악하는데 시간을 줄일 수가 있죠. 그래서 피드서부터 EPC까지 쭉 수행하기 위해서 피드 단계를 많이들 준비들 하고 계시는 겁니다. EPC 같은 경우는 결국은 이 앞단에 있는 피드 데이터를 기준으로 해서 설계를 진행을 하고 설계에서 나온 수량을 기준으로 구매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그 구매가 현장으로 반입이 돼서 현장에서 그 기계와 그리고 최종적으로 설계 단계에서 나온 포콘, 포콘스트럭션이라는 최종 시공 도면을 기준으로 시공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EPC냐, EPCC냐? 뭐, EPCM이냐? 뭐 여러 단어들이 있는데요. 어, EPCC라는 것은 바로 앞에 EPC와 플러스 커미셔닝이라는 시운전을 수행을 하는 걸 말합니다. 결국은 저희가 뭐, 턴키라고 말하는 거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저희가 만약 플랜트를 자동차라고 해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저희가 자동차를 구매를 하는 거에 있어서 스펙이 되겠죠. 스펙들을 다 정리해서 이제 주문을 하게 되면 주문한 스펙에 따라서 자동차가 생산이 돼서 저한테 최종적으로 딱 키만 줍니다. 그럼 저는 키를 받고 자동차를 운전하면 되는 거예요. 플랜트도 마찬가지예요. EPCC라는 것은 설계부터 시공까지 이루어진 거에서 시운전을 건설사가 책임지고 하는 거죠. 시운전을 할 때는 원 자재를 바로 쓰기에는 비용이 높다 보니까 테스트 를 물로 많이들 합니다. 물로 테스트를 해서 제대로 배관과 그다음에 기계로 되고 제어가 잘 되는지를 테스트를 완료하고요. 그게 오케이가 되면은 그다음에 원재료를 넣어서 테스트를 완료하고 이제 발주처에 최종적으로 핸드오버 납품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이렇게 많은 부서들이 많은 아웃풋을 내는 이러한 플랜트를 3D 모델링 하기 위해서는 여러 툴들이 많이 또 있겠죠. 그렇다면 어떠한 3D CAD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랜트 같은 경우는 발주처에서 ITB를 제출하는데 그 ITB에는 제가 발주처 요구 사항들이 다 정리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거기에 이 플랜트를 3D 모델링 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시스템도 멘덴터리로 표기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픽사곤 PPM의 S3D라던가 PDS라던가 아비바의 E3D라던가 PDMS 등 최종적으로 이두 벤더의 제품을 플랜트에서는 많이 쓰고 있고 이 제품들이 ITB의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 ITB의 명기가 되어 있지 않고 발주처에 특별한 리퀄먼트가 없다면 저희는 선택할 수 있는 플랜트 3D에 대한 제품들이 좀더 폭이 넓어집니다. 바로 미들 레인즈급에 있는 캐드웍스라던가 오토디스크의 AP3D라는 두 제품들이 또 있거든요. 가성비적인 측면에서는 이 미들레인지 급에 대한 제품들도 아이소를 뽑거나 3D 모델링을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이엔드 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서버베이스 사용하는 방식이고, 미들레인지 급 같은 경우는 서버가 필요 없는 파일 베이스의 사용 방법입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가격에서 좀 나뉠 수가 있는데요. 부가적인 그런 서버라든지 이런 거 포함해서 약한 10배 정도 그 운영 비용에서 가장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설계 엔지니어분들은 이제 뭐 이런 프로그램을 선택하는 그런 뭐 권한은 없고요. 대부분의 업체들이 2D에서 3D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대형 그 플랜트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오래전부터 3D를 도입을 해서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존에 이제 2D 설계하시던 분들은 아이소 드로잉을 그냥 직접 캐드로 2D로 그렸는데 캐드웍스 같이 이런 3D 모델링 프로그램은 3D 모델에서 2D 아이소 드로잉을 빼오는 거기 때문에 이게 배관 라인 하나에서 아이소 추출하는 거는 뭐 2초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 기존에 2D 설계를 하시는 업체에서 이제 3D로 넘어오실 때 가장 많이 하는 문의가 이 프로그램 하나로 이 플랜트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런 문의를 많이 하십니다. 제가 사용했던 캐드웍스 같은 경우에는 배관 모델링, 이힘먼트 모델링, 스트럭처 모델링 이런 다양한 모듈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 하나로 이제 모델링을 수행을 할 수가 있고 가장 큰 장점 같은 경우는 이제 ISO 드로잉인데 캐드웍스 같은 경우에는 헥사곤 p p m 제품입니다. 그래서 아이컴퓨어라는 모듈을 고가의 모듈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글로벌 스탠다드 규격으로 3D 모델에서 뽑아낼 수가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캐드웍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캐드 기반에 얹혀지는 서드 파티 같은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커맨드 입력하는 방법, 작동법 자체가 캐드의 방법을 그대로 가져가기 때문에 이제 캐드 사용자였다면 조금 더 빠르고 쉽게 프로그램 을 익힐 수가 있고 간순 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정말 한 이삼일 정도 뭐 빠른 시일 내 모델링 부분을 할수 있는 거고요 사용자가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플랜트 설계 툴입니다 네 제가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린다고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단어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생소하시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플랜트를 누구들만의 세상이냐 이런 식으로도 많이들 말씀하세요 그 의사소통을 위해서는 이 용어를 써야지. 어쩜지 않게 용어를 쓰다보면 이해를 못하고 제 플랜트 하는 사람 맞아? 이런 얘기를 들을 수가 있거든요 플랜트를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용어들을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제가 오늘 설명드린 이 내용은 정말 빙산의 일각처럼 플랜트의 되게 작은 부분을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이 플랜트 쪽 이야기를 보다 쉽고 그다음에 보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더 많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되겠죠?